남산 알루미늄 요거는 그냥 지켜보세요. 아직 더 떨어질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 이건 뺄게요. 그냥 뺄게요. 빼고 한솔로지스, 우진 INS, 화신정공,
클리닉 부방장님 어서오세요.
네, 지스마트 글로벌, 그다음에 드래곤플라이, 그다음에 안녕하세요.
대구주공님 어서오세요.
선익 시스템, <laughs> 브리지텍, 그다음에 TPC 글로벌, 그리고 메디아.
하티비님 어서오세요. 대구주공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감사합니다. 메디아나, 그다음에 로스웰, 그다음에 지엔콜, 그 중에 좀 나는 내가 좀 끌린다. 내가 끌린다. 내가 끌린다. 여러분들이 끌린다 아니고 내가 끌린다. 내가 끌리는 종목은 로스웰이랑 메디아나, TPC 글로벌, 브리지텍, 다음에 소닉 시스템, 드래곤플라이는 좀 아닌 것 같고, 지스마트 글로벌, 그리고 화신정공, 너무 많다. 우진 INS. 에이씨, 됐다. 그냥 다 보세요. <laughs> 나 다 끌린다. 모르겠다. 알아서 그냥 손 가는 대로 손이 가요, 손이 가 하는 대로 그냥 하세요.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더 궁금하신 거 없으신가요? 지엔코? 아, 또 부방장님 지엔코래. 부방장님 지엔코래. 부방장님 이런 종목 좋아하시거든. 부방장님 잘하시니까 부방장님 말씀드립시다. 안 올라가면 부방장님 탓. 그런 걸로 하고. <laughs> 농담이고. <laughs> 일단 부방장님이 지엔코 괜찮다고 하시니까.
낙성대인비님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 지엔코 괜찮다고 하시니까 요걸 좀 더 중점적으로 보자고요. 두 명의 눈이 더 좋겠죠? 한 명보다는. 한 명보다 눈보다는 두 명의 눈이 더 좋겠다. 수고하셨습니다.